자, 안녕하십니까 퀀텀 홀더 여러분들. 오늘도 정석만 말씀해드리는 크립토의 정사장입니다. 자, 지금 퀀텀 코인 이천칠백팔십오 원에서 사천팔백십육 원까지 칠십이 퍼센트가량 치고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삼천칠백이십 원에서 눌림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일 대비 변동폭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지금 계속해서 조정 구간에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직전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세 배 이상 오르면서 지금도 계속해서 거래량을 받아주고 있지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확연히 안정된 모습입니다. 지금 이 자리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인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퀀텀 코인 재단 측에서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급하게 영상 찍었는데, 현재 이 자리 차트 분석 이외에도 재단 측 lockup 소각 문서에 나와 있는 소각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문서 함께 보면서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를 한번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계속 거래량을 뽑아주면서 매집봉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런 정보나 타점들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제가 자료를 정리하고 편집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 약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고 하셔도 이미 자리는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제가 보고 있는 차트 관점과 뉴스, 그리고 재단 일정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는 공간인데요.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셨다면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타점이 빠르게 필요하시거나 소통방의 관점까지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남겨놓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정사장 한마디 적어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번 호재로 지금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일 차 파동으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첫 번째 저항선 사천칠백 원 부근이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빠르게 유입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사천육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 구간 저항 구간까지 도달한 뒤 조정을 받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한테 미리 문의 주셨거나 제 영상만 보고 참고하신 분들도 좋은 기회 가져가셨을 텐데 축하드리고요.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일봉으로 보시면은 최근 장대 양봉 이후에 크게 크게 조정이 이어지고 있지만 현재가 이평선 위에 그대로 올라탄 흐름입니다. 이십일 이평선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추세는 아직 위쪽으로 열려있고 RSI는 과매수를 벗어나 정상 구간으로 내려온 모습입니다. 장대양봉 몸통이 위치한 삼천칠백 원대 초중반이 일 차 지지로 의미가 아주 크고요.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상승 파동의 첫 눌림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위쪽 중요 저항대로는 요 박스권이 있는 삼천구백 원과 오늘 고점이 있는 사천팔십 원의 매물이 겹쳐있는 구간이라 재돌파하는 게 확인되어야 다음 구간이 열리겠는데요. 네 시간 봉으로 내려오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캔들이 이십일 선과 오십일 선 아래로 눌려있는 상태이고 백일 이평선 위에서 지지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RSI는 오십 아래에서 과매도 근처까지 눌렸다가 반등을 시도하는 흐름이라 기술적 되돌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 와 있습니다. 단기적인 박스로는 삼천육백 원대 하단과 사천백 원대 상단으로 보이는데요. 이 구간들이 왜 의미가 있냐면은 이번 뉴스 모멘텀으로 만들어낸 급등의 되돌림이 정확히 삼천칠백 원대 몸통 상단과 네 시간봉 백 일 이평 부근에서 맞물리기 때문입니다. 뉴스와 연결해보면은 퀀텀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엘리를 공개하면서 한 번 더 상승에 박차를 가했는데요. 이런 공개 초기에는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 이후에 과열 해소가 나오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지금의 눌림은 정상적인 범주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 거래량이 다시 붙어주느냐가 다음 파동의 출발 신호가 되겠는데요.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재단의 일정이 나왔는데 저는 이 일정으로 인해 시장의 강한 상승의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퀀텀 코인 재단이 이십오 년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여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겠다라는 엄청난 호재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 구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강한 변동성을 만들어낼 중요한 이벤트로 볼 수가 있는데요. 혹시 이 locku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 중에 일부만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나머지 물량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우리는 이것을 lockup이라고 부르고 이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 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지는 시장의 원리에 따라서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 재단은 어떻게 하느냐? lockup을 해제하기 직전에 시세를 한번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 타이밍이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이 소각이란 개념이 무엇이냐면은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건데요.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이게 바로 소각인데요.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이 희소성이 높아지면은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lockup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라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왔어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라는 시나리오인데요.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 실제로 다른 재단에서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떠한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문서는 퀀텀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공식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에 담겨있는 핵심 내용들은 유튜브에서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락업이라고 보내놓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자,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기타 탭 체크하시고 락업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연락처 남겨놓았으니까 이 연락처로 정사장 락업 이렇게 다섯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야 하느냐, 언제 진입해야 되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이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와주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건데요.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감으로 들어갔다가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는데, 여러분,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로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요. 그리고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마시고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고 있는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을 적어주시면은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라서 여러분은 못해드리고 제가 보통 일주일에 이런 대응은 딱 오십 명 정도 진행을 합니다. 자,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은 꽤 큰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혹시 이 부분 이해 안 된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이 지표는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매매 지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타점을 쏴주는 지표인데요. 이렇게 로켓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 신호, 빨간 화살표가 나왔을 때 매도 신호라는 뜻인데 승률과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나오고 있어서 진짜 잘 모르겠다, 나는 직관적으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링크에 정사장 지표라고 문의를 주시면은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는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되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이런 어려운 장에서 혼자 매매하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정사장과 함께 함께 하시면서 지금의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의 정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